재밌겠다. 계속 돌았었구나. 와, 재밌겠다, 그것도. 이리 줘봐. 내가 한 마리 해볼게. 이리 줘봐, 이리 줘봐. 이리 줘봐, 이리 줘봐. 내가 던질게. 이리 줘봐. 자, 내가 던져볼게. 하나, 둘 하고 하면은 높이 던지고, 네가 알아서 잡으면 돼. 내가 높이 던지니까 네가 알아서 잡으면 돼. 하나, 둘 하면 너 셋 뛰면 돼. 하나, 둘. 아이, 안 됐다, 안 됐어. 아, 거짓말다. 꺼내라, 꺼내라. 올라가서 꺼내면 되지. 누가 올라가?
어떻게 올라가?
이거 젖어가지고 이게 마음대로 못 던지겠어, 여기서.
내가 해야겠다.
밑에 돌아가지, 지금.
던지는 거 내가 던지는 거.
돌아가지. 아니, 아래 쪽이 찍히는 거 아니야. 위에, 아래 거는 저거야.
이 깜짝 깜짝한 거.
맞아.
찍히고 있는 거지.